자, 오목과 볼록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일단 오목 말고 헷갈리니까 그냥 볼록으로 설명을 하지요. 뭐, 점 P와 점 Q가 있을 때
솔직히 과학 시간에도 볼록 아닌 게 오목이라고 외우긴 했어.
이 점 P와 Q를 지나가는 곡선을 그린다고 하면은 이렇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
오목? 볼록.
이거는 무슨 볼록?
이동거리와 변위.
그 아래로 아래로 볼록 아니에요?
뭐라고 볼록? 아래로 볼록이라고 하고
기울기 증가.
이런 경우는
위로 볼록.
위로 볼록이라고 하죠. 아래로 볼록하는 경우는 이 그래프의 개형이 에, 기울기가
증가?
점점 증가해.
증가.
어, 기울기가 점점 점점 가파라지니까 음, f prime x가
증가.
양수인 거고
저게 플러스 플러스였나?
아, 증가가 아니구나.
어?
저렇게 생긴 게?
플러스 플러스 갑자기 아 그리고 요거는 기울기가 점점 어떤 상태?
그 양옆에 부호가. 감소.
감소.
감소. 이렇게 쓰면 안 되겠구나. 기울기가 감소하는 거니까 이계 도함수의 부호가
음, 0보다 작다.
응.
아, 0보다 크다.
0보다
어, 증, 이거 0보다 커요.
증가하겠죠?
다시요.
어?
우리 f prime x가 아까 우리가 어떻게 얘기를 했었냐면은 a라는 점에서 0이라는 값을 가지고 어, 어떻게 정리를 할까? x가 a고 f prime x가 a가 0에서 0이고 이계 도함수의 부호가 0에서 아, a에서 만약에 양수라고 한다면
예.
f prime x가 증가하고 있는 와중에 a라고 하는 점에서 0을 갖는 거잖아.
점에서 0. 예.
그러니까 요 좌우의 부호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가 되니까 즉 이 얘기는 뭐야? 기울기가 감소해서
증가로.
어, 감소를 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
하다가 증가.
증가를 하는 거라고 배웠죠?
최소를 찍고
예.
어.
최소? 극소.
극소라고. 자꾸 최소로 하지 말라고.
극소를 찍고
그러니까 기울기가 점점점 커지는 거예요.
그쵸?
언제? 이계 도함수의 부호가 플러스일
플러스일 때.
플러스일 때
때.
아, 그럼 얘도 증가하니까 플러스.
응. 그러면은
저기 둘 다 플러스 플러스죠. 남은 빈 곳.
아 여기 여기 아 그죠 그죠.
네.
그래서 이계 도함수의 부호가 플러스이면은 F prime x는 점점 증가를 하는 거고 따라서 기울기가 점점 커지는 거죠.
플러스일 때.
커지죠.
한마디로 아래로 볼록인 경우에는 이계 도함수의 부호가 0보다
0보다 크다.
0보다 크다.
크다. 반대로 그러면은 위로 볼록한 경우에는 이계 도함수의 부호가
0보다 작다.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계 도함수의 이제 부호를 보고 오목과 볼록을 <laughs> 판단하실 수 있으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예제 57번이 오목과 볼록을 조사하여라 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예, 예제까지만 할게요. 뭐 아래 어플리케이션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y는 얘의 오목과 볼록을 조사하라고 하네요. 그럼 먼저 이계도함수의 부호를 구해볼까잉? 먼저 fx를 x세제곱 3x제곱이라 하면
F prime x는 3x제곱 마이너스 6x 에다가 f 아 이계도 함수는 6x 마이너스 6.
되겠죠?
예.
네.
그러면 f prime x가 0이 되는 건 0하고 2?
뭐라고요?
0하고 2가 아니라, 어, 그치. 0하고 2.
얘의 부호를 판단해야 되는 거니까
안
네.
얘가 0이 되게 하는 0이 되는 x를 구해주면은 x는 1이 되겠죠.
아, 그걸 찾으면 되는구나. 1.
음.
음, 네.
그러면 x가 1보다 클 때에는 이계도함수의 부호가
0보다 커요. 아,
어?
0보다 커요.
그리고 x가 1보다 작을 때에는
작을 때는 이계도 함수는 0보다 작다. 그러면
따라서 그럼 음의 무한대에서부터 1까지는 얘가 양수 어디 있어?
음의 무한대부터 1까지 어? 아래 거.
요거죠?
아, 위로 아, 아래로 위, 위로 볼록.
어, 음수니까
예.
음,
음수니까 요렇게 음,
위로 볼록. 예.
위로 볼록.
위로 볼록. 그 다음에
1부터 무한대까지는
1부터 무한대까지는 아래로 볼록.
1부터 무한대까지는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
그럼 얘는 어떻게 외우면 쉬울까?
얘도 그거 반대 반대.
반대로.
아까 그것처럼.
음. 역시 음수이면은 반대로 위로 볼록하다.
네.
어, 그 다음에 이계도함수의 부호가 양수이면은 반대로 아래로 볼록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어요. 아까 생각했던 것처럼 이계도함수의 부호가 양수이면 우리가 극대값, 극소값, 극소값을 가지는 거니까 아
극소값.
네.
아래로 볼록 이렇게 조금 감을 잡으셔도 되겠고요. 외우기 쉽겠죠?
자, 그러면은 어, 변곡점이라는 거는 바로 이 위로 볼록이냐 아래로 볼록이냐가 바로 바뀌는 점을 변곡점이라고 하는 거라서 이계도함수의 부, 아, 이계도함수가 0이 되는 x값을 먼저 찾아주시고 역시 그 좌우에서 부호의 변화가 있는지를 판단을 하셔야 되고요.
네.
만약에 이계도함수가 0이 되면서 좌우에서 부호가 바뀐다면 바로 그 점에서 아, 그 점이 변곡점이 되는 것이다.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이 변곡점을 이용을 해서 이제 그래프의 개형을 보다 정확하게 음, 그릴 수가 있겠죠.
정확하게 그릴 수 있어요.
얘의 변곡점의 좌표를 구하래요.
끔찍하구만.
뭘? <clears throat> 아까 했던 것처럼 일단 이계도함수까지 구해주시고 이계도함수가 0이 되게 하는 x를 찾아주신 다음에 좌우에서 부호가 바뀌는지 판단하시면 돼요.
0이 되는 건
그럼 먼저 얘를 미분해볼까?
4x 세제곱 마이너스 6x제곱 플러스 2.
6x 제곱 플러스 2
아주 좋아요. 한 번 더.
자, 자동 12x제곱 마이너스 12x
12x 제곱 마이너스 12x 어, 착하게 생겼다.
아주 좋아요.
예쁘다.
0하고 1.
0하고 1. 얘 솔직히
아이고.
어?
선녀.
1이죠?
오케이.
네.
그러면은 따라서 x는
0하고
0 또는 1.
0 또는 x는 1에서 일단은 0이 되는 거고 그럼 좌우의 부호를 한번 판단을 해보자잉.
네.
어, 0보다 작으면 x가 0보다 작을 때는 어, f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하나 대입하는 게 더
플러스 양수.
어 그래.
낫잖아요.
뭐야 대입해봐.
그러죠.
어차피 다 음수니까 뒤에 건 양수되고 제곱하면 양수니까.
이차함수니까 그래프를 그려볼까?
그,
이계도함수 그래프를
네.
0하고 1.
그럼 0하고 1을 지나는 어우 얘도 예쁘네.
응. 0하고 1 지나고 아래로 볼록하게 그리면 되죠?
이렇게. 와, 착하게 생겼다 얘가. 순하게 생겼어.
그럼 0보다 작을 때는 부호가 플러스, 0보다 클 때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클 때
1보다 작은 데는 마이너스, 1보다 클 때는
플러스
플러스 바뀌어요.
플러스. 부호가 바뀌죠? 따라서 변곡점은 x는 0일 때, x는 1일 때 둘 다 생기겠고요.
1대
지금 좌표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좌표까지 구해볼게요.
0 0 넣으면 0, 마이너스 1
음. 0, 마이너스 1이고 1 넣으면
1 넣으면 1 마이너스 1 플러스 2 1 1,1 어 죄송합니다.
1, 0 아니니?
0인데요?
0이죠? 어.
네 0이에요.
이렇게 두 개가 변곡점의 좌표 되겠습니다. 괜찮죠?
와, 와 진짜 재밌다.
네.
너무 재밌지 얘들아. 이런 것만 나오면 얼마나 좋겠니?
아 근데 맞긴 해.
<laughs> 맞게 하라고.
이것만 나오면
이것만 나오면 좋지. 자, 우리 몫의 미분법 누가 어려워하더라?
아래 거 제곱해주고.
동윤이었나? 동윤이었나? 형준이었나?
태영이었나?
어, 눈 피하는 도민이 해보자. 미분.
밑에 거 제곱하고 x제곱 플러스 3의 제곱에 1, 2 어차피 이거는 사라지니까 마이너스 2 곱하기 2x 어?
그래?
아 가라 마이너스 4x가 되고
그러면은 마이너스 4x가 되겠네요.
네 제곱에 어, 아, 한번 풀어야 되는구나. 그러면 이계 도함수는 x제곱 플러스 3의 4제곱에다가 마이너스 4 x제곱 플러스 3의 제곱 제곱 플러스 3의 전체의 제곱
전체 제곱.
이거?
네.
에? 아니요.
아, 맞구나.
네, 아직 미분 안 했어요.
미안해, 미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이너스 근데 마이너스 플러스 4x 에다가
응.
저거 미분하면
풀면 어 x 4제곱에 x제곱에 6에 9니까 4x 세제곱
음. 어? 아, 이거 전개했어요?
아 합성함수 2 앞으로 빼고 x제곱 플러스 3 써주고 2x
응, 합성함수. 이 앞으로 빼고 x제곱 플러스 3 하고 곱해다가 2x.
뒤에다가 2x 곱해주면
아, 정리 한번 할까?
어...
어...
어? 아 0, 0 남았는데 어? 어?
얘는 하나씩
안돼
어, 약분해요.
약분할까?
네.
그러면
달라진 게 없다.
x 제곱 플러스 3의 세제곱 마이너스 4x
얘는 마이너스 4고 전개를 할까?
마이너스 4x 제곱 마이너스 12x 아 12 플러스
얘네 곱해주면은
8x 제곱이요.
8x 제곱
아, 16x 제곱.
8이라고? 2가 2가 두 개 있어요?
16x 제곱
16x 제곱.
16x 제곱 한 번 더?
네
아휴.
3의 세제곱에
진짜 한순간 나온다.
아, 헛, 미안. 헛 나왔네. 자, 됐다.
어?
어?
이쁘네.
뭔가 이뻐.
그리고 분자도 이쁘네.
이뻐.
뒤에만 살짝 더 이뻤으면 좋았을 텐데 약분 될 것 같이 생기긴
어.
분모, 분모.
했는데 어.
음. 자, 그럼 0이 되려면은 어차피 여긴 0보다 크기 때문에
예.
수가 없어요.
분자가 0이 되면 되죠?
0
그럼 12x 제곱 마이너스 12가 0이 되게 하는 x 구하셔야죠?
아. 예.
1.
풀마 1
그러면은 응, x 제곱이 1이기 따라서 따라서 x가
마이너스 1도 되네요.
풀마 1
뿔마 1인 거고 이제 변곡점의 좌표 구하라고 했으니까 1, 아, 아 부호 판단해야죠?
얘도
뭐 사실 얘도
그래프 그리면.
이렇게
음, 마이너스 1과 1에서 요렇게 그려질 테니까 당연히 부호 바뀔 것 같고요.
풀마 풀
어, 같고 같고요. 그래서 어, 둘 다 변곡점 되죠?
예.
음, 대입하자.
마이너스 1, 2분의 1.
마이너스 1,
아, 둘 다 2분의 1이겠다.
아, 그러네.
2분의 1 하고 1, 2분의 1.
이렇게. 아이, 수고하셨어요.